넌지!
반갑습니다. 넌지 작가입니다. 오늘은 키아프 프리즈를 보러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서울 가는 버스를 타러 나왔습니다. 오전 10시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버스를 제대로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줄이 너무 길어요. 입석 금지 제도 때문에 요즘 버스 타기가 쉽지가 않네요. 어찌저찌 코엑스에 잘 도착했는데요. 이번 키아프 프리즈는 저의 인친이자 그리고 리뷰어이신 승리님께서 VIP 티켓을 나눔해 주셔서 무사히 들어올 수 있게 되었어요. 티켓 나눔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VIP는 키아프 서울 앞입니다.
프리즈부터 관람을 해볼게요.
어디 갤러리? 베르나르 프리츠 작가님. 이 작품은 천이나 부직포 위에 자수를 놓은 것 같은데 물감이나 페인팅이 더 많은 시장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자수 놓은 게 좀 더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재료가 완전히 달라버리니까. 여기에는 석류가 떨어져 있는데 보통 석류는 좀 여성성을 상징해가지고 뭐 풍요나 이런 데 좀 쓰이는데 이건 어떤 의미로 놨을지 궁금하긴 하네요. 흐물흐물 녹은 시계 생각이 안 날 수가 없는 이 갤러리에는 입체 작업 조각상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뉴욕 카르마 갤러리. 꼭 아트페어 같은 데 올 때마다 이렇게 보석이나 진주 이런 좀 광물 같은 걸로 해놓은 조각상이 좀 종종 눈에 띄는데 저도 화려한 거 좀 좋아하는 취향이어가지고 이런 작업을 계속 <laughs> 보다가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아트페어마다 꼭 이렇게 보석으로 반짝반짝한 조각이 한두 개씩 있더라고요.
저도 작가다 보니까 작품 마무리나 질감 표현에 있어서 좀 더 다른 작가님들 작업을 보는 편인데 특히 옆면을 볼 때 배우는 게 많아요. 옆면을 어떻게 마무리를 해주셨나. 이 작업은 되게 두꺼운 높이의 캔버스를 사용했는데 여기가 각지게 잘 잡혀 있어서 마무리까지 너무 좋네요. 피터 할리 작가님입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여기가 다 해외 갤러리들이긴 하지만 캡션에 옆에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 한글로도 <laughs> 적혀 있으면 좋지 않나. 가끔씩 한글 발음이 되게 어려운 성함들이 계시거든요. 여기는 한국이니까 한국어도 조금 있으면 좋겠다. 런던 화이트 큐브 갤러리. 이 작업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색감이 저의 취향이고 이 부드러운 색 조화 이미지에 멀리서도 눈에 띄는 작업. 가까이서 와서 보고 싶게 만드는 작업들 위주로 데려오신 것 같아요. 화이트 큐브 갤러리에 이 작업이 엄청 눈에 띄길래 뭔가 했더니 역시나 데미안 허스트였어요. 정말 시강. 벽 쪽에서 계속 소리가 나서 뭔가 했는데 저 위에 까치가 말을 하고 있어요.
깜짝 놀란 거야. 예술 작품.
와,
근데 알고 보니까 진짜 같이 그냥
막 11, 7 이러면서 말하고 있어요.
근데 저 녀석이
아니시 카푸어. 누가 봐도 아니시 카푸어. 얼굴이 비치는 것 같은데? 아. 세계적인 거장들이 당연하듯 있는 게 너무 신기한 줄리안 오피랑 애니시 카푸어. 아, 사람 너무 많아요. 똑똑하다고 느껴지는 게 설치도 조립식으로 뚝딱뚝딱 할 거고 해체할 때도 다 탁탁탁 접어가지고 한 상자에 들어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설치와 이동이 엄청 간편하면서도 이렇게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작업이라는 게 정말 좀 스마트하신 느낌? 너무 현명하신 느낌? 임지빈 작가님이랑 W 컨셉이랑 콜라보하셔서 이벤트 하나 봐요. 키링 이벤트 응모했는데 저 떨어졌어요. BMW 라운지. 저도 BMW가 있습니다. 버스, 메트로, 워크. 지하철 타고 왔죠. 스푸치 맞았어.
<gasps> 제가 너무 좋아하고 존경하는 제니 홀저 작가님 만나뵈어 영광입니다. 유저. 그렇군요. 빛나는 디지털 글씨 패널 옆에 또 그 빛이 비추는 작업이 있으니까 이 공간 자체가 작업의 분위기로 변하는 느낌? 이 공간 자체가 이 글씨 주변을 감싸는 느낌? 진정한 골목대장이 누군지 가리는 싸움 중인 것 같습니다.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쇼인 거예요.
뉴욕에 있는 캐나다 갤러리.
캐나다. 데드풀 영화 혹시 보셨어요?
아, 봤죠?
맨 그러잖아요, 데드풀. 캐나다 이러면서.
<laughs> 이 작업이 눈에 띄어서 들어왔습니다. 평면 회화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과감하게 재료를 입체적으로 부조하시고 과감하게 찢기도 하시고 자르고 오려서 붙이시는 작가님들 보면 많이 영감이 됩니다. 저도 언젠가 이렇게 과감한 물성을 사용하는 작업을 해보고 싶어요. 네온 사인은 놓칠 수 없죠. 어떻게 부착을 하셨는지 보고 가고 싶어서 왔어요. 이렇게 고정을 하셨네요. 캡슐 상하인데 여기 작가님 작업이 멀리서도 너무 눈에 띄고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바로 왔어요. <gasps> 색감, 그림체, 취향 그 잡채. 사람이 많아서 사진 찍기가 너무 어렵네요. <gasps> 아, 똑부러지게 외곽을 잘 처리하신 그림처럼 보이는데 옆면을 보면은 이게 다 입체 부조예요. 수상자의 부스. 고전 명화 느낌이 나는 프레임을 사용하신 것 같아요. 하이아트 갤러리 파리 오리온 마틴 작가님인데 작품 느낌이랑 밀도, 구성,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담아봅니다. 작가님 작업이 있어요. 오리온 마틴 작가님.
밀도감이 엄청나십니다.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 보면 저기 너굴맨이 해치웠으니 안심하라고. 프리즈 같은 경우는 저처럼 방향치나 길치인 분들은 너무 길을 헤매기 쉬울 것 같고요. 방향 감각이 좋은 동행자분과 함께 하시면 미아가 되는 걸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계속 헤매고 있어요, 방향을. 타케 니나가와 갤러리. 제 작업 중에 콜라주 작업도 있기 때문에 콜라주 하시는 작가님들 작업도 제가 유심히 보는 편입니다. 콜라주는 또 콜라주만의 질감과 매력이 있지요. PKM 갤러리 올라퍼 엘리아스입니다. 정말 빛을 잘 활용하시는 분. 헤르난 바스 작가님. 약간 좀 연약하고 어딘가 좀 아파 보이거나 결핍이 되어 보이는 남성을 주로 많이 그리시는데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과제로 헤르난 바스를 <laughs> 조사했었기 때문에 이제 그림체를 눈에 외워버린 작가님. 관람을 하다가 잊을만 하면 아니시 카푸어 작가님 작업이 나와요. 굉장히 겹치지 않는 구조로 움푹 파인 원이라는 건 똑같지만 이 안에 재료나 색감, 기법을 달리해서 이거 계속 머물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리우판, 이유한 작가님. 색감과 구성이 눈에 띄는 작가님. 저 위에 달린 동그라미가 약간 웃고 있는 버블티 같지 않나요? 멀리서 보면은 물감 같은데 가까이서 보면은 다 자수예요. 오. C홀 관람을 마치고 D홀 2관으로 넘어갑니다. D홀 내부는 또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좀 더 기업 단위로 움직여서 그런지 부스도 좀 독특하게 개설을 해놓았고요. 따뜻한 조명이 눈에 띕니다. 김한기 작가님 작업입니다. 작품 크기도 크고 안에 세부적이고 노동 집약적인 요소가 많아서 가만히 보면서 명상하기 좋은, 오래 머무를 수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글로벌 스타 작가님들도 슬슬 보입니다. 키스 해링 작가님이죠.
와, 이 마트료시카 같은 지구본이 너무 뽀짝합니다. 또니시 카푸어. 조형 작업을 지나면 저기 <laughs> 또니시 카푸어, <laughs> 애니시 카푸어 이번에 몇 작품을 내셨죠? 이 검정 종이 앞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걸 보니 이게 빛을 모두 흡수하는 가장 검정인 반타블랙 물감인가 봅니다. 너무나 블랙인 나머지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입체물이 숨어 있었어요. 근데 이 입체물이 명암이 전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검정색인 거죠. 일단 프리즈 C홀, D홀 관람 끝! 더 거장의 작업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몇 시간을 기다려야 될 것 같길래 아쉽게 그냥 삐끔삐끔 윗부분만 보고 나왔습니다. 이제 키아프로 내려가려고요.